안녕하세요, 류공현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R8 스파이더 2020년식을 원 제작자 블라디냥님 그리고 데드 서버에서 자료 제공해주시는 덕분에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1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이나 좀 해드리자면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추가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사이드미러 및 룸미러까지 정상 작동합니다. 바로 1인칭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여튼 실내 구현 상태는 한눈에 봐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핸들에 아우디 로고랑 버튼들이 박혀있고요. 핸들 뒤쪽엔 리얼한 계기판 패널이 달려있고 옆에는 두 개의 송풍구 및 다양한 버튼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아래엔 기어봉 및 각종 버튼들까지 제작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앞쪽 트렁크까지 구현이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위쪽 루프까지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Oh my God.
바로 앞에 있는 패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패널은 정상 작동합니다. 1인칭은 짧고 굵게 요정도만 보도록 하고요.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튼 이 차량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속도는 아우디 치고는 느린 것 같고요. 제동력은 속도가 느려서 그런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코너링은 역시나 풀악셀 밟고 핸들 꺾어도 괜찮은 코너링을 보여주고요. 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보자면 아우디 R8 스파이더 2020년식만의 멋진 외관과 깔끔한 실내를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